익산 청년! 익산 청년! 다모여라 다다익산! 취업정보, 창업정보, 각종 생활정보 다 모아서 익산 청년시청. 익산에서 일하는 청년을 위해 싹 다 모아서 근로청년 수당 지원, 익산으로 이사온 주소 전입 학생 지원. 모일 수밖에 없는 이곳은 다모여라 다다익산. 다양한 모습, 다양한 꿈, 주거 지원도 다양하게 다다익산. 홀로 사는 청년도,
자리 잡습니다.
신혼부부도
자리 잡습니다.
익산 청년이니까
자리 잡습니다.
부담은 덜고 행복은 채우는 지원.
자리 잡았습니다.
다양한 익산 청년, 다양한 주거 지원, 다양하게 다다익산. 하는 일은 잘 되고 있습니다. 다잘되는 다다익산. 처음으로 면접을 준비하는 일, 창업에 도전하는 일, 귀농 귀촌으로 정착하는 일, 든든한 지원에 희망이 차오르는 일. 우리 일은 모두 잘 되고 있습니다. 다잘되는 다다익산.
한 아이를 키우려면 온 마을이 필요하대요. 제가 엄마 뱃속에 있을 때는 병원까지 안전하게 태워다주는 택시가 있었고요. 제가 태어났을 때는 꼭 필요한 물건도 받을 수 있었대요. 늦은 밤 제가 아파도 응급진료센터가 있어서 걱정 없었대요. 제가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모두가 함께 해줬나 봐요. 다함께해 다다익산. 우리 집 신중년을 소개해드릴까요? 다시 청춘 다다익산. 신중년은요, 새롭게 빛나는 청춘이란 뜻이래요. 운동선수로, 예술가로 변신할 수도 있고 무엇이든 다시 시작할 수 있대요. 매일매일 변신하는 우리 할머니와 할아버지는 익산에서 다시 청춘이래요. 다시 청춘 다다익산.
너무 바쁜 대한민국! 몸도 마음도 다 이로운 도시가 필요해. 다 이롭게 다다익산. 멀리 가지 않아도 일상 가까이서 누리는 이로움. 쉬면서 놀면서 즐기는, 잠깐! 숲세권이네? 도시 숲에서 몸도 마음도 지역 경제도 다 이롭게 다다익산.